구약성경 시편 2편 1절부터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2편 1절부터 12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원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림이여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민의 권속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시편 1편 다음에 이제 2편이 나올 때에 1편에서는 이제 복 있는 사람과 또 악인에 대해서 비교해서 말씀하셨는데 2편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또한 고난 가운데 또 공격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는 이러한 이방 나라와 대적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편에서 악인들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은 이방 나라의 이 왕들이 굉장히 교만하다는 것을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에 보면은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고 이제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2절에는 그 나라와 민족들의 이제 왕들과 관원들이 서로 꾀해가지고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면서 이제 벗어나려고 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할 때에는 그 당시에 다윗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 왕을. 그리고 이제 다윗 왕 이후에 그 후손들까지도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 나라들이 하나님이 택하신 왕과 그 왕의 후손들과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깨트리고 심지어 공격을 해서 정복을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어렵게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함으로써 결국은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제 이 부분을 적용한다고 하면 그런 거죠. 기름 부음 받은 그러한 교회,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속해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세상의 핍박과 대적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향해 하는 것으로 동일하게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4절부터 6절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웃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웃으시는 것입니다. 참 가소로운 것이죠. 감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진노하시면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이렇게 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철저하게 지키시고 책임을 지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누구냐? 베드로전서 2장의 말씀대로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심을 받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그 통치하심을 이 땅 가운데 이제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왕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키시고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7절부터 9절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다윗을 향한 약속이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너의 유업으로 줄 것이다. 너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고 부술 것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유업으로 주었지만 여전히 대적하고 끝까지 반항하면 이제 여기서 철장은 이제 쇠파이프 같은 긴 막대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힘으로 이렇게 강력한 그런 권세로 깨뜨릴 것이다. 그들을 심판할 것이다라는 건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모든 나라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강한 힘을 주셔서 나라들을 정복하게 해주시고 그 위에서 이제 하나님의 그 뜻대로 다스리는 그러한 이제 나라를 이루도록 하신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 역사 가운데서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 다윗 왕의 통치 시대가 이제 가장 전성기였던 것으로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이 기억하고, 그래서 다윗 왕의 그 다윗 왕국을 다시 한번 이제 그렇게 재구성하고, 또한 다윗과 같은 그러한 강력한 왕이 와서 이스라엘을 다시금 전 세계 위에 이렇게 드높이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이제 그러한 정치적인 메시아를 구하게 된 이유도 바로 이 다윗 왕국의 강력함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음을 나중에 다 고백하는 것이죠. 마지막 10절에서 12절 말씀은 하나님이 택하신 왕인 다윗과 그 백성들을 대적하는 이 이제 이방 나라들, 그리고 그런 관리들, 세상의 모든 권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훈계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그러니까 감히 내가 세운 왕과 백성들을 괴롭히고 대적하는 너희 군왕들아, 너희 재판관들아, 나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내가 택한 자들과 입맞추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망한다. 그러니까 그 살 길을 다시 주는 것이죠. 망하지 않고 심판받지 않을 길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화해 입맞춤을 하는 거죠. 화해 입맞춤. 당시에 입맞춘다는 것은 인사였고, 그리고 이제 화해의 표시, 화평의 표시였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지키시는 자들을 괴롭히고 대적하는 자들의 죄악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분명하게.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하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다 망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화평하고, 결국은 하나님과 화평하지 않으면 모든 나라와 모든 왕들과 모든 권세가 결국은 다 망하게 될 것이다, 심판받게 될 것이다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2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4장에 보면 사도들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제 싫어하여서 그들을 잡아 가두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잡혀서 이제 그 공회 앞에 서서 베드로와 요한이 대표적으로 아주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 앞에서도 그리스도의 부활을 강력하게 그러면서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지 내가 하나님의 종이다 이러면서 아주 목숨을 내걸고 그렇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할 말이 없었다. 그래서 오히려 할 말이 없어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위협하고서는 그만해라, 너희네 더 이상 하면 안 된다, 이제 이렇게 겁만 주고서 다음엔 가만 안 놔둔다, 뭐 이렇게 그렇게 이제 놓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을 자기들끼리 이제 다시 모여요. 다시 예루살렘 교회 이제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이제 하는 말이 사도행전 4장 25절에서 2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 시편 2편의 말씀을 사도행전 4장에서 사도들이 인용한 것입니다. 특히 세상의 군왕들과 관리들이 대적하던 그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사도행전에서는 주와 그의 그리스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핍박받은 것은 초대교회이고 사도들인데 그리스도께서 또한 그리스도를 보내신 주 하나님께서 공격받으신 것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미워하고 공격하고 대적하는 것은 누구에게 하는 것이냐? 바로 그리스도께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 시대 가운데 세계 곳곳에서 여러분 이슬람 세력뿐만 아닙니다. 공산 정권을 또한 여러 반기독교적인 그러한 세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한 정말 손에 의해서 주님의 교회가 또한 성도들이 정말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 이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그것을 핑계로 해서 사실은 교회가 많은 지금 제한을 당하고 있고 사실은 이 정권에 의해서 지금 핍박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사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의 섬김과 또한 전도를 무시합니다. 선대해도 악하게 대하고 오히려 고통을 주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반드시 그리스도를 통해서 심판하시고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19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시편 2편 9절에서 다윗에게 철장을 주셔서 만국을 깨뜨리고 부수셨던 하나님께서 세상 마지막 날에는 그리스도가 예리한 검과 철장으로 세상을 심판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심판주로 오실 것이고, 그리하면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고 대적하던 이들은 모두 심판의 철장에 부서질 것이고 망하게 되지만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왕을 세우시고 내 아들이라고 부르시던 하나님께서 독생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나라를 지키시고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시고 대적들을 심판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낙심하지도 말고 억울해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입맞추지 않은 모든 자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죄를 우리가 먼저 버려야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께 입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더욱 화평한 관계를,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찬양하십시오. 또한 아직도 그리스도께 입맞추지 않은 어리석은 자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다고 여러분 꼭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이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 나의 피난처 예수라고 하는 찬양이 있어요. 이 찬양 우리 같이 드리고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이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우리의 아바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다윗과 그의 나라를 지키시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초대교회를 지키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 성민교회를 지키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지키시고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주께서 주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다 보고 계세요. 주께서 웃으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주님 밑에 있습니다. 주님의 주권 아래 있어요. 낙심하지도 말고 억울하지도 말아야 될 것입니다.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오시는 그날에 철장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입맞추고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더욱 주님만을 의지하고 피난처이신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아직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또한 오직 그리스도만이 피난처 되심을 우리가 전해주고 저들도 저 심판에서 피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 오실 날에 가까운 이때에 힘을 다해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자, 같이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들로 삼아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이제는 왕 같은 대장으로 삼으신 우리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허락하신 그 약속이요, 우리를 또한 붙들고 계시고 지키고 계시고 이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억울해할 것도 아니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낙심할 것도 아니라 정말 소망을 가지고 진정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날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경험하며 하나님 더욱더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에서 여전히 고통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탈레반의 하나님 손에 의해서, 이슬람 하나님 과격분자들에 의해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불교에 의해서, 하나님 여러 가지 또한 타 종교들의 그러한 핍박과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또 세상의 불신의 그 권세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공산 정권에 의해서, 하나님 여러 가지 안티 기독교 세력들에 의해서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각 곳에서 하나님 고통당하고 신음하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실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 오실 날에 가까운 때 우리가 깨어서 더욱 피난처이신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더욱 붙들고 또한 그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날에 가까운 때에 더욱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에 하루하루 더욱더 주님 안에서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성민의 모든 권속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 피난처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하게 응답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